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은요, 부루스 바운스 스텝을 가지고 좀 더 한혜경 선생님과 같이 좀 더 정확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제가 먼저 남자 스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운스 좀 더 디테일합니다. 자, 발 한번 설명할게요. Heel toe, toe heel. 그 다음에 여기서 toe heel로 발이 낮아요. 그 다음에 이 볼로 한 번 더 밀어내서 앉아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드래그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카운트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그 다음에 왼발 드는 게 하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쿵짝, 쿵짝이에요. 근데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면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런 라인이 나와야 돼요. 정확하게. 그 다음에 다섯, 여섯 하고 여기서 발 한번 보세요. 구부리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왼발, 왼발, 오른발 동시에 들면서 하나 하면서 왼발을 또 밀어내야 돼요. 둘, 셋, 넷. 또 왼발 들면서 하나, 둘 밀어내야 돼. 셋, 넷. 그러면은 리버스 6박자 중에 2박자가 먹었으니까 4박자 남게 됩니다. 쿵쿵짝, 쿵짝 하시면 돼요. 여성 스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성 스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설명한 것 같이 사이드 지그재그나 2단 지그재그, 또 지금 보여드리는 바운스 하나 둘 셋 넷은 여성분들이 다 공통적인 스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을 보시고요. 자, 하나 오른발을 갖다가 이렇게 내미시고 그때 이제 왼발의 체중을 그대로 두신 다음에 쭉 발바닥을 돌리면 왼발이 들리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둘, 남성분 따라가시고 그 다음에 셋 할 때 디디신 다음에 볼로 턴하시면서 턴하셔갖고 네 번째 볼 힐 이렇게 놓으시면 이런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성분들이 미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약간 왼발을 갖다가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자, 이렇게 해갖고 나갈 준비하는데 이때 이렇게 힙가 빠지거나 그러시면은 굉장히 모양도 비기 쉽고 무거워지십니다. 그래서 상체는 그대로 앉으면서 무릎을 약간 구부려서 왼발을 갖다가 쭉 밀어갖고 쭉 나가시고 그 다음에 왼발을 옆으로 이렇게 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앞을 그대로 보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남성분들이 또 회전할 때 제 오른발이 들어갑니다. 오른발. 그래서 오른발을 갖다가 또 볼턴 하시면서 자, 이쪽을 보시고 또 그대로 놓으시고 또 한번 미시고 옆으로 또 돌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발이고요. 그러면 연속적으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볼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실 때 마지막에는 이렇게 사선을 보시고 그 다음에 남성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쿵쿵 짝, 쿵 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에너지가 있는데 오른손 왼손 계속 돌아가는 에너지가 나와야 돼. 자, 한번 제가, 자, 여기서는 여자를 먼저 크로스 포지션을 지금 닫혀있죠? 열려있는 PP를 만들려면 이 왼손을 바깥쪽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라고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성이 넘어올 때 다시 왼발 들면서 셋, 넷, 셋, 넷, 쿵쿵짝, 쿵짝. <clears throat> 근데 왼손 밀어준 다음에 오른손에 여성이 걸려 있어야 돼. 그냥은 절대 안 나옵니다. 다시 한번. 왼손 밀고 오른손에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오른손 당겨서 다시 왼손, 또 당겨서 왼손, 쿵쿵짝, 쿵짝. 항시 보세요. 오른쪽으로 갈 때는 왼쪽 에너지 쓰셔야 되고, 왼쪽으로 올 때는 오른쪽 에너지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지금 왼쪽 에너지인데 다시 오른쪽에 걸렸어요. 그럼 다 오른쪽에서 다시 왼쪽, 또 오른쪽에서 다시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쿵짝, 이런 속에 텐션이 있어야 돼요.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은 보시는 거하고 속의 텐션은 엄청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오른쪽 갈 때는 왼쪽 에너지 써야 되고 왼쪽 갈 때는 오른쪽 에너지 써야 된다. 요것만 명심하셔도 춤은 확실히 틀려집니다. 예를 들어서 남성분들이 지금 여성이 여기서 reverse turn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고 있어요. 근데 이 손을 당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여성은 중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좀 오버해서 쿵짝짝 쿵짝 쿵짝 이렇게 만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이 왼손을 좋아해요. 절대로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여기서는 제가 영상에서 많이 설명했다시피 밀면 오른쪽 손바닥 여성이 걸려요. 당기면 안 돼. 그냥 몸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면은 여성이 부드러운 느낌을 갖고 춤을 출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요 내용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여성분들이 이 오른손에 그 남성 리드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남성분이 이렇게 밀 때 여성분이 힘이 다 빠지면 안 되고 그 남성분이 밀 때 똑같이 힘을 줘갖고서는 그 힘을 이용해서 뒤로 물러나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 많이 도움 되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고맙습니다.